자기 좋게 되니까 이제 뭐 게임이.
어쩔 수 없어, 근데.
지면 짜증 나거든.
맞아, 이겨야 돼가지고.
맞아.
솔직히 이겨야 돼.
자존심이 있거든. 자존심이 있거든.
라자 대 윈디, 아 윈자.
욕은 내가 먹을게.
이러면 <laughs> 유지력은 저쪽이 더 좋다.
근데 부조화가 아파.
윈선 라인 할.
네, 조화 관리 방벽이 녹아버려.
나이스. 상대 방패 없다. 다 죽는다.
아이고,
브리기테라 뒤에 뛸 수도 없고 앞라인도 못 녹이고. 그럼 져야지 뭐.
상대 융화 빠르네.
그냥 라자를 하지.
라자를 하면은 그 맥크리 같은 게 견제가 안 될까 봐 지금 윈스턴을 못 빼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팀 딜러가 질 수도 있으니까 혹시 몰라서 계속
맥크리 견제 해줘야 돼.
그냥 라인 녹이고 때려잡으면 되는데.
윈스턴 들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리 잘해도.
먼저 먼저 죽을까 봐.
그거는, 그치.
약간 무슨 느낌인지 이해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상대가 겐지가 좀 잘해서,
네.
맞아, 맞아. 상대 견제가
이게
겐지를 계속
잘
견제가,
봐주려고
잘.
뭐 하는 겐지?
어,
어, 제, 저기.
겐지 줄 알았어요.
잘해.
닉네임인데.
이게 뭐 하는 겐지?
누가 뭐,
그래.
뛰어야지.
잘 먹
방밀 빠졌는데?
잘 먹었다.
최대한 빨리 돌아왔고.
근데 저거, 융화
어,
오,
킬 듯?
해야 되고 뒤에 나이스.
프리게피. 오, 테니.
나이스. 아이고.
근데 맥크리 죽었다. 겐지 안 뭐야 안 죽네?
어,
어 겐지 죽였어야 되는데. 아 저 자리야 잡지. 아 나 자리야.
와, 뭐야?
드디어.
아 이거 죽을 뻔했다.
나이스 제리, 나이스 제리.
아 이거 자리야 이거 <clears throat> 드리블 쳐 놓고 왜 놓고 가는 거야.
와,
아, 피해인데 아깝다.
아, 아깝다. 겐지 마무리 안 됐네.
뭐가.
빨리 돼.
거승제가 이걸 부착을 한다면?
어 상대 초월 없어가지고 바로 들어온다.
더 해줘.
어 근데 저기서
보여주나?
보여주나?
하면은
거승제 보여주나?
기다려. 우와, 뭐야.
아이고,
그래서,
아이고,
딜러 교환 할만하다. 할만하다. 튕긴 건가? 아니지? 우리 거지?
아니야, 어디다.
너 깜짝 놀랐네. 왕인구. 아 몇 개 다 샀는데?
나이스.
어, 뭐야, 저 맥크리. 나이스. 나이스.
얘네 왜 이렇게 무리하는 거지?
어, 나이스. 저 야타.
이길 건데 지니까 계속 심리적 압박감.
너무, 너무 무리하는데.
그치.
방금 겐지 용검은 빼려고 그런 거겠지?
안 빼.
그런 거 같아.
네.
안 뺐는데?
무리한 거예요.
이래서, 아니다. 와.
이번 턴에 융화를 키고 해볼 것 같은데?
중이어 가지고
아, 동현이 너무 아파.
그러게요.
융화 잘
맥크리만 좀만 조심. 아이고.
아이고,
궁 있는데.
아이고.
아 근데 한 턴 줘도 돼. 비비면서 턴 주고 다음 턴에 가면 되는데.
80컷 비비는 건? 힐러공이 하나도 없어.
저기는 이제 랠리 들거든. 오, 나이스.
오, 이거 같이 때렸어. 맘문무랑 동현이랑. 그러니까 한 번에 죽었네. 녹았어. 고개만 빼꼼했는데.
천천히 빨리 먼저 들어가 줘라.
이거 망치를
맥크리 저기.
몇 개 물었다.
제리,
플랭?
어?
제리, 나이스.
짤. 다 넣었는데?
나이스.
좀 존나 조심해야겠는데?
근데 뒤에 맥크리가 뭐.
아이고,
있어, 솔저 있어, 솔저 있어.
나이스.
솔저 있어, 이겼다.
자탄도 있다, 이거. 자탄도 있긴 할만해.
아, 이겼다, 이겼다. 아, 아직 안 끝났구나.
솔저는 언제 나온 거야?
방금 나왔어요, 방금.
아까 전에.
아, 아까.
어어? 이거 뭐야?
어어? 태연아, 이거 뭐야?
뭐야?
레킹 들고 왔는데, 어?
태연아, 이거 아니야.
이거 오는데?
망했다.
지금 묶었어야지.
아이고, 더워라.
나 이거 뚫어보고
어, 브리 잡았다.
나이스. 이거 완전 이득.
나이스. 나이스.
이거, 아, 이겼다, 이겼다.
이러면 이겼지.
아, 이거는 변수 창조 레전드.
끝났다, 끝났다. 나이스.
이지.
아직 녹화 중. 아직 녹화 중. 아직 녹화 중. 아직 녹화 중. 아직 녹화 중.
<laughs>
빠밤.
와, 뭐야. 아직 녹화 중.
나 이거 개못 쐈는데 진짜로.
개잘해.
킹 동현, 킹
개잘했는데.
제압자로 뜰 것 같은데?
동현.
제압자 아님? 아니네.
아까 그거 아니네. 다른 거네.
아, 그 겐 따는 거 구경하고 싶었는데.
장전. <laughs>